안녕하십니까. 이지에이아이 메디치소프트입니다. 이번 클라우드 실습에서는 Naver Cloud 공공기관용 SSL VPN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SSL 브이피엔은 외부에서 Naver Cloud 플랫폼 서버에 접속 시 암호화된 tunneling 통신을 위한 SSL 방식의 브이피엔을 구축할 수 있는 Naver Cloud 플랫폼의 서비스입니다. SSL 브이피엔이 브이피씨 환경에서 제공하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신속한 서비스 이용 가능입니다. 둘째, 편리한 접속 허가자 관리입니다. 셋째, 인증 방식 강화입니다. 넷째, 어디서든 손쉬운 접속을 돕는 에이전트를 제공합니다. 다섯째, 여러 서비스 유형입니다. 브이피씨 한 개의 SSL 브이피엔을 생성할 수 있으며 등록 가능한 아이디 개수에 따라 서비스 유형이 구분됩니다. 다음은 SSL VPN 생성입니다. Naver Cloud 콘솔에 접속하여 브이피씨, SSL VPN 페이지에 접속 후 SSL VPN 생성을 클릭합니다. 해당 창이 출력되면 접근할 브이피씨 생성에 접근할 네트워크 브이피씨를 선택합니다. SSL 브이피엔은 만들고자 하는 SSL 브이피엔의 이름을 입력하고 상품 선택은 등록한 유저 최대 수를 선택합니다. SSL 브이피엔이 생성 후 약 십 분에서 이십 분 후 메일을 통해서 SSL VPN 접속 정보가 발송됩니다. 해당 메일의 정보는 따로 적어두거나 삭제하지는 않습니다. 콘솔에서 브이피씨 route table에 접속합니다. 해당 route table을 선택하고 route 설정을 클릭합니다. Destination은 앞서 메일로 받은 SSL VPN 아이피 pool을 입력합니다. Target Type은 SSL 브이피엔을 선택합니다. Target Name은 생성한 SSL VPN 이름을 선택합니다. 다음은 SSL 브이피엔의 사용자 설정입니다. 해당 SSL 브이피엔을 선택 후 사용자 설정을 클릭합니다. 사용자 설정에서 접속할 때 사용할 username, 패스워드, 이 차 오티피 인증을 위한 이메일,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추가를 클릭합니다. 다음은 SSL VPN 에이전트 설치입니다. 다음 유알엘에 접속하여 SSL VPN 에이전트를 다운로드 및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Naver Cloud SSL 브이피엔을 실행합니다. 실행 후 VPN 추가, 추가를 클릭합니다. 앞서 메일로 받은 SSL VPN 접속 경로, username, 패스워드를 입력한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메일 또는 문자로 발송된 OTP 번호를 입력합니다. 구분할 VPN 이름을 작성합니다. 생성된 브이피엔을 확인 후 뒤로를 클릭합니다. 앞서 추가한 브이피엔을 선택하고 username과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메일, 문자로 발송된 OTP 번호를 입력합니다. 정상 연결 시 다음과 같은 창이 출력됩니다. SSL VPN 연결 시 해당 브이피씨 내의 private 서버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이상 Naver 클라우드 공공기관용 SSL VPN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